자, 박수 내보 시작. 자, 다 같이 부산고는 승리한다. 다 같이 고는 승리.
오케이. 하이 하이 하이.
김동현. 우후! 자, 다 같이 우리 김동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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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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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et's go.
김동현 하면 세리라. 김동현.
세리라.
자, 우리 목소리 좀만 더 크게. 김동현.
세리라.
김동현.
세리라.
우후! 자, 이럴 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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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우리 경례 박수. 자, 다 같이 우리 천재미라고 화이팅! 천재! 박수, 박수! 자, 자, 와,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와, 감사합니다.
안타, 안타.
아, 박카비를 화이팅! 박카비!
에헤이. 오케이.
지금부터
오.
어디야 차! 어서 부산! 타자! 아우! 아, 천재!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높다, 높다. 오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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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루 가야지. 이루 가야지. 에헤이.
우후! 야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 자, 오, 아, 와우! 타! 오, 준, 무! 오! 아, 저 롯데월드 아닙니다. 다시, 다시, 다시.
어이구야. 오헤이. 오케이.
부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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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와우, 와우, 와우. 자, 김동, 우후! 박수!
자, 우리 박수, 박수.
아가 인터벌이 말이지. 이러 길어.
자, 배민준. 배민준.
Good ball. 어헤이. Good ball. 오케이.
박민준! 박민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헤이.
저희가 완곡으로 준비했으니까 우리 그렇지.
Good ball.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어헤이.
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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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어헤이. Good ball, good ball. 오케이. 벨이 나왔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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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 다시 왼쪽, 오른쪽. 변동무! 변동무! 뛰어! 변동무!
Good ball. 못 잡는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헤이.
박수. 자, 다음 타자. 누구? 네. 신재영. 신재영.
정우 선수에게 박수, 박수. 짝짝짝 변정우 박수. 오. 자, 오른손. 자, 이번에 우리 좀 네, 바꿔. 김도현, 김도현 자, 김도현. 박수, 박수.
어이, 어이, 어이. 오케이. 어이, 어이, 어이.
제가 하자 그렇게 말씀을 정말 네, 사랑합니다 선배님. 다시 한번.
에헤이.
어렵다 연락선마다 부산항에 수와
Good ball. 어이, good ball. Good ball. Hey.
자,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다 같이 해야 돼. 자, 이거 롯데관광 맞아. 네, 다 같이. 자, 네. 아니요. 자, 김동현. 네, 바뀌었어. 김동현. 우리 1번 자, 네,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과 우리 선배님들 위해서, 아, 그렇지.
어. 괜찮아, 괜찮아. Good ball, good ball. 와야. 그래, 오케이.
자, 다 같이. 네, 이거, 네, 롯데관광 맞습니다.
Good ball.
어이. 가자. 어야. 역시. 어야. 아들 화이팅! <laughs> 전부 삼진이다.
가족분들 번호 말씀드립니다. 107번 축하드립니다. 107번. 107번이에요. 107번 축하한다 신입생. 자, 우리 이 시간에 아웃되네요.
아들 나왔다. 아들 나왔다.
이번에 황재민, 김동현. 자, 김동현 선수에게 우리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김동현 화이팅! 박수, 박수, 박수.
헤이!
자, 2부까지, 2부, 2부. 자, 무리하지 말고, 자, 2부까지, 2부까지.
투.
오케이. 아, 최고! 최고, 최고, 최고.
헤이! 헤이.
오케이.
와, 아유, 나이스 주자 플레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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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부산! 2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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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네, 가족분께서 다 당첨되신 것 같습니다. 와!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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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부산! 자! 박하늘!
오.
사이즈, M 사이즈. 자, 저희는 부산고등학교는 응원만 시키지 않아요. 9번! 59번, 59번 배팅 장관. 아! 제대로 갔어, 제대로. 아, 제대로 갔어.
헤이.
180, 182번. 자, 100, 정말 내가 가져가? 182번 선배님, 가족님, 우리 친구들. 네. 자, 140, 140. 아,
어야.
자, 어느 날, 어느 날. 자, 어느 날. 와.